안녕하세요. 피부위키 김원장입니다. 환절기가 지나가고 이제 본격적인 여름이 다가오고 있는데요. 여름이 되면 이제 아토피 환자분들은 불안감에 시달리게 됩니다. 여름이 되면서 보통 아토피가 심해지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여름이 될 때 대비해서 아토피 환자분들은 어떤 점을 알고 계셔야 되는지 이 영상만 확인하시면 충분히 대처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첫째, 여름이 되면 이제 땀이 나게 됩니다. 땀이 나게 되면 가려움이 증가할 수 있는데요. 땀을 내는 것 자체는 아토피 피부염에 나쁘지는 않습니다. 땀이 남으로 인해서 피부 쪽의 열을 낮출 수 있고 노폐물 배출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봤을 때 땀을 내는 것은 단기적으로 가려움이 좀 있더라도 도움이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땀을 내고 난 뒤인데요. 축축해진 옷을 계속해서 입고 있게 되면 아토피가 있는 피부 쪽으로 곰팡이균 같은 것이 번식하면서 아토피가 심해질 수 있기 때문에 땀을 흘리고 나면 옷을 갈아입거나 간단하게 샤워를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샤워를 하는 것에 있어서도 여름에는 대기가 습하기 때문에 샤워를 하신다고 해도 피부 건조가 그렇게 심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땀을 흘린 후에는 샤워를 하시는 게 좋은데 되도록이면 하루에 두 번 이상은 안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아토피 환자는 보습이 중요하다, 이런 말씀을 많이 하십니다. 겨울은 아주 건조한 시기이기 때문에 보습제를 바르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하지만 여름은 습한 계절에 속하기 때문에 보습제를 오히려 너무 많이 바르는 경우에는 아토피 피부염에 악영향을 끼칠 수 있기 때문에 내가 건조하다고 느끼는 경우 만성 아토피에 피부가 태선화돼서 코끼리 피부처럼 두꺼워져 있고 주름이 많이 생기는 아토피의 경우에는 보습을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아토피 환자분들은 외출 시에 꼭 자외선 차단제를 발라야 되는지도 궁금하실 수 있습니다. 사실 햇빛이라고 하는 것을 쬐게 되면 아토피 피부염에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강한 자외선 차단제를 바르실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강한 자외선에 의해서 피부가 손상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자외선이 강한 날에는 자외선 차단제를 바르고 외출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외선 차단제에도 종류가 여러 가지이지만 물리적으로 자외선을 차단하는 무기자차를 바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실내에 있으시더라도 에어컨 바람을 직접적으로 쐬게 되면 피부가 너무 건조해질 수 있습니다. 실내 온도 자체가 낮은 상태를 유지하되 바람을 직접적으로 쐬는 것은 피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상의 것들만 잘 숙지하셔도 아토피가 여름이라고 해서 심해지거나 하는 것에서 충분히 예방하시는 게 가능하실 겁니다.